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에, PLC 기초 열한 번째네요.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그 타이머에 대한 이야기를 다 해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타이머를 가지고 이제 플리커 반복 동작하는 것들 있잖아요. 어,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임 차트를 만나시면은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것들이 있어요. 여기 이제 푸시버튼 스위치 일 번을 눌렀다 놓고 이렇게 한 칸을 일 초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일 초, 이 초, 삼 초 후에 뭔가 동작을 하잖아요. 그죠? 어, 이렇게 좀 시간이 이제 지연돼서 동작하는 것들은 다 타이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는 어, 이렇게 뭔가 스위치를 탁 누르는 순간서부터 뭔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동작하는 것들도 역시 타이머예요. 타이머에는 이제 PLC 쪽에서는 자기유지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퀀스 쪽에서는 자기유지를 쓸 수 있는 순시 접점이라는 게 있는데 피엘씨에서는 그런 접점들이 없어요. 그래서 어, 내부 릴레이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제가 이제 세트 리셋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잖아요. 예, 그런 것을 활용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 두 번째 타임 차트를 딱 만나보시면은 이렇게 에, 에, 뭐 일 초 점등, 일 초 소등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 초 점등, 일 초 소등. 아래쪽은 소등, 점등, 소등, 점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점등 될 때 티 일 번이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소등 될 때 또 티 이 번이 하나 있어야 돼요. 물론 뭐 비교 명령어를 쓰면은 타이머 하나만 가져도 됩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비교 명령어로 푸는 게 아니고 그냥 타이머만 가지고 풀 거예요. 음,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flag 접점이라는 게 있어요. 그 에프 구십사부터 에프 구십칠까지 있는데, 그 이따 프로그램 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입력하는 방법은 underbar 티 일 에스 일 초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일 초라고 정의하는 것은 주기예요. 주기. 그러니까 꺼지는 시간하고 켜지는 시간하고 꺼지는 시간이 주기예요. 두 개를 합친 것이. 그래서 일 초다 그러면은 영 점 오 초씩이에요. 영 점 오 초 점등, 영 점 오 초 소등이에요. 그러면 일 초가 점등되고 일 초가 소등되려고 그러면은 underbar 티 이 sec, 이에스라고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일 초 점등, 일 초 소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flag 접점들을 쓰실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각별히 이제 유념을 하셔야 되겠죠.
자, 오늘 타임 차트예요. 오늘 타임 차트인데, 아, 여기는 삼 초 후에 이제 뭔가 동작을 하네요. 그죠? 삼 초 후에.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이제 푸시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은 이제 피엘 원이 점등 소등하고 피엘 투는 소등 점등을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어, 프로젝트는 뭐 여러분들 뭐 그동안에 해봤으니까요. 그냥 타이머 일 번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확인하시고. 자, 예, 일단은 우리가 뭐, 어, 저런 얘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그 변수, 변수 설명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고요. 피비 일 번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자, 대문자로 할게요. 피비 일 번. 그리고 이제 드래그를 했을 경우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나타난다 그랬어요. 여기는 지우겠습니다. 구 번까지만 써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피 사십이라고 입력하시면 된다 그랬잖아요. 피 사십 안 잊어버리셨죠? 그래서 그냥 램프로 할게요. 피엘 일 번, 램프 일 번 이게 한글로도 가능합니다. 한글로도 가능해요. 한 아홉 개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러 가시면은, 그죠? 프로그램을 작성하러 가시면은 자기유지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에프 삼 누르셔서 피비 원, 피비 원 갖고 동작을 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죠? 음, 피비 원, 그 다음에 이제 코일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뭐 엠 영 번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야 돼요. 엠 영 번에 의해서 자기유지를 해야 되겠죠. 그죠? 음, 자기유지가 돼야 돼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피비 투에 의해서 정지잖아요. 브레이크예요. 여기 보시면 피비 투에 의해서 브레이크. 그래서 비접점이죠. 뭐 피비 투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죠. 그죠? 다시 엠 제로를 입력을 하셔가지고 뭐야, 타이머를 만들어야죠. 그죠? 타이머. 이 프로그램은 뭐 정답이 없다고 그랬으니까 에프 십을 눌러서요. 티 오 엔 온딜레이 타이머예요. 띄우고 티 일 번 띄우고 어, 백 밀리세컨드가 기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삼 초 후에 뭐가 점등이 되자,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십을 상수로 삼십을 이렇게 입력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것은 삼십 초 타이머예요.
그죠? 이해되셨죠? 삼십 초 후에 들어오게 하려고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엠 제로 일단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삼십 초 후에 들어야 되니까 A 접점이에요. 티 일 번. 그런 다음에 이제 출력을 연결하면 되겠죠? 비엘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은 이걸 누르고 나서는 바로 안 들어오겠죠. 티 일 번이 동작을 해야 이제 A 접점이 붙어야 이제 피엘 원이 들어오니까. 근데 삼 초가 지난 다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계속 들어오고 있다가 피비 투를 누르면 정지하는 거겠죠. 이번에는 set reset을 한번 써볼게요. 우리가 set reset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피비 투를 연결을 해서요. 어, 여기 shift set이니까 shift 에프 삼, shift 에프 삼, 그죠? 그래서 엠 일 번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set 피비 삼을 가지고요. 어, 여기 피비 삼을 쓰고요. 피비 사를 가지고요. 피비 사를 여기 A 접점이에요. 피비 사 브레이크 접점 같은데 set reset을 쓸 때는 다 A 접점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뭐라고 여러분들이 입력하시면 되느냐면은 리셋 여기 있죠? Shift 에프 사, Shift 에프 사. 그래서 엠 일 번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엠 일 번. 그런 다음에 엠 일 번이 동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엠 일 번 다음에 타이머를 연결하시면 되죠. 똑같아요. 이번 타이머는 톤 띄우고 티 이 번이라고 한번 입력을 할게요. 예, 똑같아요. 삼십 이렇게 입력하시고 어, 엠 일 번 그대로 쓰시고요. 음, 이걸 쓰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비접점 같은 경우는 뭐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다시 티 이 번, 티 이 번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이제 뭐 출력을 달면 되겠죠? 그렇죠? 피엘 투 이렇게 한번 다뤄볼게요. 피엘 투 이해되셨죠? 음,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end를 하시면 되죠. 어, 에프십, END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요. 어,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볼게요. 시뮬레이션을 하면은 요 첫 번째 거에 대한 것을 두 가지로 지금 짠 거예요. 설명만 넣는 거 저, 저번에 한번 해보셨죠? 이것은 그냥 순수하게 자기 유지, 그죠? 어, 자기 유지. 여기서부터는 set reset이죠.
세트 리셋을 쓴 거고 자기유지를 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음, 시뮬레이션 한번 시켜볼게요. 자, 시뮬레이션을 시키면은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하시면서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항상 두 가지 뭐 이렇게 작성을 하잖아요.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고 여러분들이 누가 제일 간략하게 에, 에, 빨리 짤 수 있느냐. 어, 그래서 본인들이 선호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짜세요. 어. 자, 이거 동작시켜 볼게요. 동작시키면은 눌렀다 놔도 동작 안타가 삼 초가 지나면은 피엘원이 들어오죠. 그죠? 여기 정지를 해야 되겠죠? 정지, 그죠? 정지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아래쪽 거 세트 리셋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동작 안 쳐. 피엘투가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동작을 한번 시켰다 놔도요. 셋이 됐기 때문에 삼 초 후에 들어오죠. 그죠? 그 다음에 리셋을 시키면 이것도 역시 리셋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세트 리셋을 쓰시든지 뭐 자기유지를 쓰시든지 그것은 이제 본인이 편한 걸로 쓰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 같은 걸 작성하실 때 부담 안 느끼시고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첫 번째 거에 대한 그 얘기예요. 일단 이것은 자기유지를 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세트 리셋을 쓴 그런 타임 차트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하여튼 타이머에는 뭐가 없다? 자기 유지를 시킬 수 있는 접점은 없다. 그래서 자기 유지를 시키든지 아니면은 어, 세트 리셋 같은 그런 명령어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눌렀다 놔도 동작할 수 있게끔 하셔야 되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트 리셋 자기 유지를 반복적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예. 오늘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는 이렇게 그 어, 플리커 그냥 반복 동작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프로그램을 다시 짜서 어, 짜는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